오늘 집을 나서실 때는 우산 챙기셔야겠습니다. 현재 서해안 지역을 중심으로 내리고 있는 비는 점차 전국으로 확대되겠는데요. 밤에는 대부분 그치겠지만 비가 내리는 동안에는 돌풍과 벼락을 동반하는 곳도 있는 만큼 안전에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비가 그친 뒤에는 기온이 뚝 떨어져 다소 추우니까요. 감기에 걸리지 않도록 옷차림에 신경을 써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럼 자세한 오늘 날씨 살펴보시죠. 오늘 우리나라는 기압골의 영향으로 전국이 대체로 흐린 가운데 비 소식이 있겠는데요. 아침에 서해안부터 시작된 비는 낮 사이 전국으로 확대되겠고요. 밤에는 대부분 잦아들겠습니다. 예상되는 비양은 수도권과 충남 지역에 십에서 사십 밀리미터, 그 밖에 전국은 오에서 삼십 밀리미터 정도인데요. 돌풍과 벼락을 동반하는 곳도 있겠으니 시설물 안전점검에 유의해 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한편 오후부터는 비구름 뒤로 북서쪽에서 찬 공기가 유입되면서 기온이 뚝 떨어져 쌀쌀하겠는데요. 여기에 찬바람까지 더해져 체감 온도는 더 낮겠으니 건강관리에 유의하셔야겠고요. 특히 해안과 강원 산지를 중심으로는 바람이 매우 강하게 불겠으니 피해가 없도록 대비해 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비가 그치고 나면 기온이 뚝 떨어지면서 낮 동안에도 쌀쌀한 날씨는 이어지겠습니다. 이후 일요일과 월요일 사이에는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또 한 차례 비 소식이 있겠고요. 기온은 계속해서 하락세를 보이며 때이른 추위가 느껴지겠으니 옷차림에 미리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비가 내린 뒤 기온이 큰 폭으로 떨어져 다소 춥겠는데요. 감기 걸리지 않도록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